안녕하세요. 기자 황덕현 유튜브 채널의 황덕현입니다. 저는 호주에서 방문할 수 있었던 와이너리 한 곳을 오늘 영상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서호주에서 가장 오래되었다는 포도주 양조장 샌달포드를 방문했는데요. 들어가는 입구부터 포도나무들을 볼 수 있어서 무척 신뢰가고 대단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샌달포드는 이렇게 건물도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고 방문객들이 쉽게 방문할 수 있도록 주차장이라든지 시설도 넓게 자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옆쪽에는 사슴 동상이 있는데 넓은 영지와 또 넓은 포도 그리고 청정한 자연을 소개하는 것 같은 느낌마저 들었습니다. 가운데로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한쪽에 서 있고 이 와인을 따라주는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 이쪽에는 굉장히 다양한 적포도주부터 백포도주까지를 전시하고 또 판매하고 있었는데요. 한쪽에서는 이렇게 와인병을 계속 꺼내는 것을 보니까 와인을 잘 즐기지 않는 저도 굉장히 신선하고 신기하게 생각되었습니다. 와인을 한 잔씩 마실 수 있게 따라주는 직원들도 있었고요. 물론 유료입니다. 와인을 구매할 경우에는 20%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와인을 시음하면서 와인 관련된 제품과 용품들도 구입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 한쪽에는 이렇게 야외를 포함해서 실내까지 이어진 와인과 함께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이 있었는데요. 포도나무가 가운데 심어져 있어서 굉장히 신기한 기분이었습니다. 음식은 현지에서 공수할 수 있는 대구나 소고기, 양고기, 악어고기, 또 채식 메뉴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요. 다채롭고 굉장히 신선한 용품, 신선한 재료에 대한 자부심이 드러나는 것들이 여기저기서 엿보였습니다. 저는 소고기를 먹어서 이렇게 소고기를 찍었고요. 반대편에 계신 호주분께서는 대구 스테이크를 드셔서 볼 수 있었습니다. 어린이들을 위한 이런 시설들도 있어서 굉장히 가족 친화적이라는 느낌도 들었고 아까 안쪽에서 보았던 사슴 동상을 바깥에서 볼 수 있어서 한 컷 찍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.